똑바로 들으세요.
나경원 의원이 역대급 분노로 민주당을 제압해버렸는데요.
자, 계엄이 발생했다. 그럼 국가기관이 회의를 하는 것이 당연합니까? 아니면 계엄이 발생했는데 다 집에 가서 자야 됩니까? 자, 파당적으로 답변하시지 말고요. 그런, 자, 조용히 좀 하십시오. 조용히 좀 하십시오. 위원장님, 회의 진행 좀 해주십시오. 모든 국가기관은 계엄이 발생하면 회의를 해야 되는 겁니다. 그런데 공무원을 드잡습니다. 공무원들 보고 왜 내란에 동조했냐고 합니다. 이것이 무슨 문제가 되느냐? 전현희 의원 똑바로 들으세요. 앞으로 계엄이라는 것이 진짜 발생해야 될 그런 사안, 국가안보에 중대한 사건이 있을 때 모든 공무원들이 집에 가 있으면 국가 시스템이 돌아가겠습니까?
아니 뭐.
저는 대한민국의 국가 시스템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. 민주당이 우리 당 보고 내란 동조당이라고 하는데 민주당이야말로 입법 내란 정당입니다.
힘이 되고 싶다면 좋아요 눌러.